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과학시간 캡틴차의 과학입니다. 자, 오늘은 멘델의 유전 두 번째 시간 분리의 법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화면을 보도록 하죠. 쇽! 네, 핵심 개념은 한 쌍의 대립 형질의 유전입니다. 그 다음에 분리의 법칙. 학습 목표는 멘델의 완두 교배 실험을 통해 분리의 법칙을 설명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선수학습 확인입니다. 자, 완두씨의 모양이 둥근 것과 주름진 것처럼 서로 뚜렷하게 구별되는 형질을 대립 형질이라고 합니다. 대립 형질이 다른 두 순종 개체를 교배, 교배하여 얻은 잡종 일대에서 표현되는 형질. 그러니까 어, 잡종이지만 어, 거기서 표, 표현이 되는 것을 우성이라고요. 표현되지 않은 것을 열성이라고 합니다. 자, 멘델입니다. 멘델이 잡종의 둥근 완두끼리 교배를 해보자. 그러니까 어, 잡종끼리 자가 수분을 해보겠다는 얘기죠. 어떤 완두 모양의 완두가 나타날까? 예. 자, 보니까 둥근 것도 있고 주름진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잡종 이 대에서는요, 어, 분리가 됩니다. 분리. 그러니까 형질이 분리가 되어서 나타납니다. 자, 일, 잡종 일 대에서는 우성만 쫙 나타나는데 이, 이 잡종 이 대에서는요, 어, 분리가 돼서 나타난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자, 한 쌍의 대립 형질의 유전입니다. 한 쌍의 대립, 한 쌍입니다. 다음에 어, 독립의 법칙은 두 쌍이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한 쌍의 대립 형질만 보고 하겠습니다. 자, 대립 형질이 다른 두 순종 개체를 교배하여 얻은 잡종 일대를 자가수분합니다. 자, 밑에 보세요. 자, 순종을 교배한 어, 잡종 일대를 자가수분한다는 말입니다. 자, 우성형질과 이대, 잡종 이대에서는 우성형질, 그러니까 어, 둥근 것과 열성형질, 어, 주름진 것이 일정한 비율 삼 대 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여기에서 생식세포입니다. 자, 어버이의 생식세포, 아버지랍시다. 아버지의 생식세포가 와봐야 두 개 다 와봐야 어쨌든 간에 소문, 대문자 R밖에 생식세포가 만들 수가 없죠. 여기서는 소문자 R밖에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얘 두 개가 수분을 하니까 하나의 체세포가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대문자 R과 소문자 R이 동시에 존재를 하지만 뭘로 표현이 됐냐면은 둥글게 표현이 됐기 때문에 둥근 것이 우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자, 잡종 일대를요, 자가수분을 합니다. 자가수분. 자가수분을 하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자, 여기에서 하나가 나오겠죠. 자, 여기서 하나가 나오는데, 여기서는 대문자 R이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소문자 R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똑같은 자가수분이니까요. 얘도 안에 유전자형은 똑같습니다.
대문자 R이 나와서 생식세포를 형성할 수도 있고 소문자 R이 나와서 생식세포를 형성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 둘이가 만날 수도 있고 얘 둘이가 만날 수도 있고 얘 둘이가 만날 수도 있고 얘 둘이가 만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을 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여기 생식세포가 대문자 R, 둥근 것이 어, 생식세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소문자 R, 주름진 것이 생식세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도 마찬가지죠. 이쪽 것도 대문자 R과 소문자 R 두 개 중에 반반입니다. 생식세포를 만약에 백 개를 만들었다면요. 백 개를 만들었다면 오십 개는요, 대문자 R이고 오십 개는 소문자 R이 됩니다. 자, 더 자세히 말해 사람으로 비유하자면요. 어, 만약에 A형인 남자가 있습니다. 이 A형이 유전자형이 에이오입니다. 자, 이거는 한 개는 어머니로부터, 한 개는 아버지로부터 받은 겁니다. 그리고 내가 여기에서 어, 생식세포, 정자를 만들 때, 정자를 만들면 생식세포입니다. 생식세포를 만들 때, 어, 여기에 A가 반이고요. O가 반입니다. 다시 말해서 만약에 일억 개의 정자가 있다고 치면요. 오천만 개는, 오천만 개는 A형이, A가 들어가고요. 나머지 오천만 개는 O가 들어갑니다. 자, 이 중에 어느 것이 난자와 만날지를 모릅니다. 자, 갑니다. 가가지고, 자, 난자와 결합하는데요. 난소에서 난자가 나오죠. 난자가 나오는데 어떤 이 난, 이, 이 여자의 혈액형도 내나 A형이라 합시다. A형. 같은 형, 자가수분이니까요. A형이고 유전자형도 에이오형이라 합시다. 자, 그러면 이게 A가 될 수도 있고요. 예, 유전, 난자가요. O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A, A와 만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에이오가 만날 수도 있고, 이렇게 만날 수도 있고, 이렇게 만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만나면 A, A가 되고요. 요 두 개는 에이오가 되겠고요. 이렇게 만나면은 O, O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A, O가 두 개가 되죠. 그래서 어, 요것도 A형이고 요것도 A형이고 요것도 A형입니다. 왜? A가 어, 우성이기 때문에 에이오가 있으면은 A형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A가 우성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 네 명의 자녀를 놓는다면요. 세 명은 A형이고 한 명은 O형일 가능성이 확률이 나옵니다. 확률. 자, 마찬가지로요. 자, 여기에서 어, 대문자 R 생식세포와 대문자 R 생식세포가 만나면요. 이렇게 둥근, 예, 둥글고 유전자형은 대문자가 다 되겠습니다. 순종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와 에, 둥근 유전자와 다음에 어, 주름진 형질이 이렇게 만납니다. 그러면 요렇게 어, 잡종이 되겠죠. 그리고 요렇게 요렇게 만나도 요게 됩니다. 요렇게 잡종이 되겠지요. 자, 그렇지만 요 세 개는 다 뭡니까? 네, 둥근 완두입니다. 둥근 완두. 세 개는 다 둥근 완두고, 그 다음에 요 두 개가 만나면은요, 예, 요렇게 어, 주름진 완두가 됩니다. 수, 요건 순종이죠. 그래서 어, 유전자형의 유전자형의 다 적어 보겠습니다. R, R, 그 다음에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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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R, R. 이렇게 네 가지가, 네 가지 경우가 나오죠. 네 가지 경우가 나옵니다. 그러면 자, 유전자형은 요게 두 개죠. 두 개니까 요거의 비율이 일 대 이 대 일입니다. 자, 유전자형은 일 대 이 대 일이 나오고요. 표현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현형. 자, 표현형은요. 얘가 다 뭡니까? 얘가 둥근 거, 둥근 거, 둥근 거, 주름진 거죠. 그래서 표현형은 삼 대 일의 확률로 둥근 것과 주름진 것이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우성 형질과 열성 형질이 삼 대 일이 되는데 이 그 이유가 뭐냐면요. 이렇게 생식세포가 만들어질 때 각각의 분리가 되어서 예, 어, 생식세포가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세포, 생식세포가 만들어질 때 쌍으로 존재하던 대립 유전자가 분리가 되어서 서로 다른 생식세포로 하나씩 나누어 들어간다는 것이 바로 분리의 법칙입니다. 이렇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삼 대 일이 나온다는 거죠. 자, 잡종 이 대에서 빈칸에 들어갈 유전자형을 각각 써보자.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는 요거와 요거 만난 거고요. 자, 여기 요것도 볼까요? 둥근 거부터. 얘는 대문자 R과 그 다음에 소문자 R이 만나가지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주름진 것은요, 주름지려면 순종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우성이 아니라 열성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예, 답을 보도록 하죠. 자, 둥근 완두는 요렇게, 주름진 완두는 요게 유전자형이 되겠습니다. 자, 스스로 확인하기. 생식세포가 만들어질 때 한 쌍으로 존재하던 대립 유전자가 분리되어 서로 다른 생식세포로 나누어 들어가는 현상을 분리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줄기의 키 큰 대립 유전자를 대문자 T, 작은 키를 소문자 T라고 할 때 키 큰 완두를 자가수분합니다. 예. 키 큰 완두를 자가수분해서 얻은 자손 중에 키 큰 완두가 있습니다. 당연히 있겠죠. 이 키 큰 완두는 순종과 잡종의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어, 설명을 해보자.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쓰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 큰 완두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를 자가수분한다고 했죠. 자가수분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자, 얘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키가 크다는 것은 어, 키 큰, 큰 키가 큰 것이 어, 작은 것에 비해서 우성이기 때문에 키가 크게 표현이 됩니다. 두 유전자가 두, 두 형질이 같이 있을 때, 같이 있을 때 표현되는 것이 우성이라고 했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생식세포가 나오는 게 뭐겠습니까? 대문자 T와 소문자 T가 각각 나오겠죠. 여기도 대문자 T와 소문자 T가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렇게 될 수도 있고 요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요렇게 된 경우에는 대문자 T, 대문자 T, 요거는 대문자 T, 소문자 T. 다음에 요렇게도 될 수 있겠죠. 요런 경우에는 대문자 T, 소문자 T. 그 다음에 요렇게도 되겠죠. 요건 대문자, 소문자 두 개가 되겠습니다. 그럼 다 어, 열거를 해보면요. 대문자 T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두 개가 있습니다.
잡종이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순종이 있습니다. 자, 키 큰 완두가 일 대 이 대 일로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얘들이 다 키 큰 완두죠. 키 큰 완두입니다. 자, 키 큰 완두에 어, 문제가 뭐였죠? 키 큰 완두에는 순종과 잡종의 비율이, 순종과 잡종의 비율은 일 대 이가 되겠습니다. 키 큰 완두에서 순종과 잡종의 비율은 일 대 이가 되겠습니다. 잡종 이 대에서 어, 우성 형질을 가지는 어, 잡종 이 대에서 어, 잡종과 순종, 순종과 잡종의 비율은요 일 대 이가 되겠습니다. 자, 확인 문제입니다. 그림은 순종의 둥근 완두와 주름진 완두를 교배합니다. 이렇게 해서 잡종 일 대를 얻고요. 잡종 일 대를 자가수분하여 잡종 이 대를 얻었습니다. 이를 설명하고서 옳은 것은 먼저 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유전자형이 이렇게 됩니다. 대문자 R 하나, 소문자 R 하나. 둥글죠. 둥글다는 것은 어, 둥근 것이, 둥근 형질이 우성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우성이라는 뜻입니다. 잡종 이 대 자가수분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요게 요거 하나, 그 다음에 요거 두 개가 나오죠. 요거 두 개, 그 다음에 요거 하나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어, 일 대 이 대 일이고요. 그 다음에 둥근 것은 삼, 그리고 어, 주름진 것은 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잡종 일 대의 유전자형은, 잡종 일 대 유전자형은 대문자 알알 또는 소문자 아, 잡종, 이게 아니, 아닙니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이거밖에 나올 수밖에 없죠. 자, 둥근 완두가 열성, 주름진 완두가 우성, 반대입니다. 그죠? 표현이 뭘로 됐습니까? 둥글게 됐기 때문에 둥근 것이 우성입니다. 잡종 이 대에서 순종과 잡종은 삼 대 일의 비율로 나타난다. 순종과 잡종의 비율은 잡종 이 대에서 이게, 이게 잡종 이 대죠. 잡종 이 대에서 순종이 몇 개입니까? 하나, 두 개입니다. 잡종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 대 일이 되겠습니다. 자, 아까 말한 어, 키 큰 완두, 우성, 그러니까 여기에서 잡종 이 대에서 어, 우성 형질인 둥근 완두에서 순종과 잡종의 비율은 일, 어, 일 대 이가 되겠지만 요거는 그게 아니죠. 그냥 전체에서 전체에서 순종과 잡종의 비율이, 자, 잡종이, 아니, 순종이 두 개지요. 잡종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일 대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잡종 이 대에서 유전자형이 대문자 알알 또는 소문자 알알이 완두만 나타난다가 아니고 요것도 한 개씩, 요것도 한 개씩, 그 다음에 어, 잡종이 두 개가 나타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잡종 이 대에서 표현형의 분리비는 둥근 완두와 주름진 완두가 삼 대 일이다. 맞죠? 자, 요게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제. 순종의 보라색 꽃 완두와 순종의 흰색 꽃 완두를 교배하여 잡종 일 대를 얻고 잡종 일 대를 자가수분하여, 독립의 법칙은 대략 똑같습니다. 순종 두 개를, 어, 양, 어, 두 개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 대에서 잡종 일 대를 다시 자가수분해서 잡종 이 대를 얻습니다. 자, 사백 개를 얻었죠. 잡종 이 대 사백 개를 얻었습니다. 잡종 이 대에서 보라색 꽃이 피는 완두는 이론상 몇 개인가? 자, 여기서 말하는 것은, 자, 보라색과 그 다음에 흰색 꽃 중에서 무엇이 우성인지를 여기 안 나와 있지만 이거 먼저 알아야지 풀 수가 있습니다. 보라색, 예, 보라색 꽃이 흰색 꽃에 대해서 우성입니다. 다시 말해서 바이올렛, 그 다음에 바이올렛 이렇게 하겠습니다. 요, 요 경우에 얘는 뭘로 표현이 되냐면은 보라색으로 표현이 됩니다. 두 개가 대립형질이 같이 있을 때에 요것이 보라색 형질, 요것이 흰색 형질이 할 때 같이 있을 때에 보라색이 표현이 되기 때문에 보라색이 우성입니다. 이거를 먼저 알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잡종 이 대에서 어떻게 나오죠? 보라색과 흰색, 우성 형질과 열성 형질의 비율은요, 삼 대 일이 되죠. 자, 그러면 보라색 꽃은 사백 개 중에서 사백 개 중에서 몇 개죠? 예, 사분의 삼이고 이거는 사분의 일이니까 얘는 삼백 개가 보라색, 백 개가 흰색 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백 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독립의 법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캡틴차의 과학이었습니다.